제가 감독님한테 그냥 버틸 수 있는 체력만 가지고 현장에 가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.
많은 젊은이들이 여기서 생각을 고쳐잡고 나갔죠.
스크린을 보시는 관객분들한테 그 고통이 최대한 전해질 수 있는 어, 최대 최선의 표현을 표현 방법을 어, 찾았어야 됐고, 그 방법 중에 하나는 최선을 다해서 버티는 거였습니다.
여기가 남영동입니까? 잘 협조해 주시면 이 안에서의 안전은 물론이고 나가서도 편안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반국가 단체 활동한 적 없습니다.
제가 할 수 있는.
그 사실과 거의 유사하게 하는 거 외에는 달리 방법이 없었습니다. 저희는 그 고통을 즐기지 않으면 저희가 표현하려고 했던 이야기가 전달이 잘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실적으로 고문을 했습니다.
사장님께서 장의사 부르셨.
예, 여기서 어떤 뭐 테크닉이나 이런 것이 필요하지 않고, 아, 그래서 더욱더 영화한테 미안하고 또 영화를 보신 분들한테 미안하고 박원상 씨한테 미안하고 뭐 그렇습니다.
김종태, 이두환 이렇게 이런 님들을 이름을 쓴 이유는 그 비단 이게 김, 김근태 의원 한 사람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고 또 고문경찰관 이근안 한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.
정치권 밖에서 민주화 운동을 하는 게 나에게 맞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.
그 시대의 가해자와 피해자들이 분명히 존재했고 그들 모두가 이 영화에 담겨져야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이름을 김근태나 이근안으로 만들지 않은 것입니다.
민주화 운동. 금배지를 마다할 정도로 반정부 투쟁의 자부심을 느끼고 계시다. 네, 그렇습니다. 음, 광주 사태, 미 문화원 점거 폭동,
그거는 제가 인재근 의원님께도 양해를 얻었어요.
이런 것도 모두 민주화 운동입니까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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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이 김근태라는 이름을 사, 사용하지 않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 이야기는 고문 피해자 김근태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다. 김근태 한 사람, 김근태라는 이름을 그리는 순간 이 영화는 김근태, 고 김근태 한 사람의 이야기가 되어버릴까 봐 우리 아픈 과거사의 한 단면을 들춰냈기 때문에 이 후보자들의 반응이나 또 그 후보자들의 반응을 보는 국민들의 반응에 따라서 그 대선에 분명히 영향을 미칠 것이다. 그런 생각 때문에 어, 저는 이 대선을 영향이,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람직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 거죠.